쭈 달팽이 보여주세요.
메리 크리스마스.
며칠 만에 날씨가 엄청 화창한 것 같아요. 미세먼지가 계속 많았었는데 오늘은 햇살 좋은 날. 쭈,
네.
잘 잤어?
네.
쭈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
쭈, 산타 할아버지 왔을까?
꼴려 할아버지가 안 와. 깜깜할 때 와.
어둡게 깜깜할 때 쭈 선물 줬을까?
응. 응.
우리 확인해보러 갈까? 가보자.
선물 놓고 갔다.
헉! 쭈!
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놓고 갔다.
쭈 엄마 아빠 말 잘 들었어? 와, 선물 진짜 많이 주고 갔다.
세 번 떴네. 아빠 일로 와봐. 나 선물 받았다.
<laughs>
아빠가 도와주세요.
엄마가 도와주세요. 풀어볼까?
아빠! 어, 이건 일하고서. 응, 너희보다 선물.
뭐부터 열어볼까요? 이거?
우와! 뭐야! 우와!
쭈, 콩순이 좋아하는 거 산타 할아버지 어떻게 알았지?
우와!
우와, 쭈 진짜 좋겠다.
선물 오늘 보여줘야겠다.
그래야겠다.
저거는 뭐야?
미안.
아니야. 이렇게 했어?
가였어.
어, 가렸어?
아이, 크다.
쭈 진짜 좋겠다.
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.
뭐가 제일 좋아, 쭈?
난 이거.
쭈 이거 봐.
응?
머리카락이 다 빠지네. 탈모 있나 봐.
심각한데 지금? 팝콘통 넣어달래.
봐봐. 요거를 요렇게 해서 내.
쭈, 춤춰야 된대.
춤춰야 돼. 먹고 살기 힘들지? 우와.
엄마 이거 먹어요.
고맙습니다.
딸기맛, 딸기맛.
다음 선물. <laughs>
이거 한 시간 걸린다는데.
그거 조립하는데?
어.
거실 초토화다. 초토화야. 간식 타임.
주세요.
쭈 간식 맛있게 먹어?
네.
이미 먹고 있구나. 저희 소스를 만드는데 포도주스를 사야 되는데 배합 함량이 포도 백 퍼센트를 사지 말라고 했는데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맛있다고 했는데 소스를 만들 거라서 이게 백 퍼센트가 되면 너무 달더라고요. 근데 오십 퍼센트가 없어. 다 백 퍼센트야. 그냥 이거 사야겠다. 이거 언제 들고 가지?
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돈까스랑 함께
저거 다 어떻게 가져가죠? 너무 힘들어요. 내가 좋아하는 아스파라거스.
엄마.
분주하시네요.
안 보여. 오빠.
응? <laughs>
<laughs>
그거?
이거는 스파게티 소스.
네, 요거는
이게 제일 기대되는. 저는 너무 많이 익히지 말아주세요. 조심해.
이건 내 건데.
내가 제일 큰 거 먹을 건데?
진짜로?
<laughs> 거기 또 있지? 미리 재놔. <laughs> 더 먹을 거니까.
난 낯설지.
와, 맛있겠다.
그래야지.
쭈도 많이 먹어.
네.
<laughs> 진짜 귀여워.
금방 고기. 오, 겁나 고소해.
<laughs> 이거 찍고 싶다. 이거 옆모습만 찍으면 안 돼?
아니, 저거.
음. 이거?
루돌프 둘이.
응.
이거 고기 빨리 먹어봐. 진짜 살살 녹아. 진짜 맛있어, 엄마.
선.
그치?
좋아. 양파 좀 덜 익은 것 같아. 의도한 거야 원래?
아빠 이거 짠.
음.
음, 맛있다.
이거 방금 엄청.
아? 있어?
근데 이거 불겠다.
그러니까.
좀 진정됐으면 이것도 먹어.
명란이 명란.
진정이 안 됐네. 포크로 먹어. 그래, 우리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와인 한 잔씩 하자.
이거 뒀던가 봐.
포도주스.
저 엄마랑 아빠랑 할머니는 포도주스 먹는 거야.
나도 포도주스 먹고 싶어.
아. 메리
잘 먹고
메리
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
크리스마스.
민주도 해. 민주도 이거 닫고.
쭈도, 쭈도 우리 같이 하자.
너 포도주스.
아, 빨리 톡 줘.
아.
그래도 뭐.
쭈 잘 자. 안녕. 이천이십 년도 크리스마스 안녕. 저는 지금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상태고 이 달바 미스트만 뿌리고 <laughs> 마트에 갈 거예요. 이렇게만 하고 마스크 쓰고 모자 쓰고 마트 갑니다.
엄마, 이거 잠겨주세요.
음, 담가줄까요?
네. 엄마.
자, 잘했네.
응. 응. 아빠 저기 있다. 가서 안 가지고 왔네.
저 그 잠가주고 왔네. 또 내려가.
꼬맹이, 그거 숫자 뭐야?
이,
옳지.
구, 십.
이건 뭘까요? 저 어디가? <laughs> 쭈, 왜 대답 안 해?
나도 해볼래.
야호! 세팅 완료. 저는 요즘 목이 좀 아파가지고 따뜻한 티를 꼭 가지고 다니면서 먹기 시작했어요. 저희 가족은 이렇게 소소하게, 음, 가족끼리 연말을 보내고 있답니다. 지금 모두들 다 그렇겠지만 음, 집에서 맛있는 거 해먹으면서 가족들이랑 조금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, 요즘에.